저도 누군가를 되게 좋아하고 따라다녔었던 그런 모먼트들이 있었거든요.
진짜요? 어렸을 때?
네네네.
누구요?
그것도 와, 벌써 한 17년, 18년 된 것 같은데요. 영화 슈퍼맨이었던 사나이라는 영화가 개봉을 해서 그 주연 배우들이 무대 인사를 한다는 거예요.
네. 우와.
충무로에 있는 대한극장이었어요.
네네네.
그래서 헉! 제가 너무너무 좋아하는 한 분이 계셨는데 그 사람을 실제로 볼 수 있단 말이야? 그래서 너무 떨려가지고 영화를 보고 그리고 무대 인사하는 것을 보고, 근데 웃긴 게 무대 인사를 하고 주연 배우들이 나가잖아요.
우와.
따라갔어요.
우와.
제가 따라가서 본능적으로 따라갔는데 그 계시는 또 이제 경호원분들이 계시잖아요.
본능적으로. 우와. 그쵸, 그쵸. 위험할 수도 있으니까.
계시니까 제가 네, 위험할 수 있으니까. 근데 제가 계시니까 안 따라간 척 하면서 <laughs> 네, 그 주연 배우분들 앞을 지나갔죠. 네.
아, 화장실 가는 척 하면서.
네네. 그러면서 이제 뒤를 돌아봤어요. 근데 너무 좋았어요. 그 두 사람이었는데 황정민 선배님, 전지현 선배님.
네.
그 중에서 두 분 다 너무 좋아했는데 전지현 선배님 제가 너무 팬이었거든요. 그래서 실제로 봐서 너무너무 너무 좋았고, 그래서 그때가 연예인을 봤었던 순간이라고 따지면 그게 처음이 아니었나.
기절, 기절. 너무 신기하다. 선배님들 뵀을 때 말씀하신 적 있으세요?
네네. 아니요. 없어요.
처음 하신 거예요?
이거는 제 인생에서 누구한테 얘기하는 게 처음. 한 번도 그 누구한테도 얘기한 적 없어요.
너무 감동적이에요.
예, 진짜. 진짜로. 예, 왜, 이 얘기 근데 해도 되나? 괜찮아?
왜요, 왜요, 왜요? 너무 멋있어요.
뭔가 고백같이 얘기했네. 네.
그래서 그 팬분들의 마음을 잘 아시는구나.
아, 맞아요.